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세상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해리스와 트럼프 두 후보 간의 각축전이 벌어지면서 누가 승리할지 예측이 사실 힘든 상황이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또 중동 지역 보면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이 지금 맞붙기 지금 일보 직전까지 간 상황입니다. 그런데다가 또 미국의 경기 침체 이런 이슈가 터지면서 미국 주식시장, 우리나라, 또 일본, 아시아 주식시장이 거의 좀 또 쑥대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엔화 가치가 상당히 떨어졌다 갑자기 지금 한 달 사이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금리 인상 이슈까지 터지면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빠져나간다 그러면서 우리 한국 주식시장에도 상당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어수선한 상황들이 도대체 왜 벌어지는 건지, 일단은 제가 이 풍수 구운 시대를 여러 번 말씀드리면서 풍수 구운 시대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7운이나 8운 시대 아니면 심지어 6운 시대 그 전에 그 몇십 년 시기보다도 훨씬 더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다가 제가 또 올 초에 라니냐 엘니뇨 현상으로 인해서 비가 상당히 많이 오고 그리고 날씨 기온이 상당히 올라갈 것이다. 이런 말씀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날씨조차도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덥고 또 비도 과거처럼 골고루 내리는 게 아니라 한 군데 집중호우 폭우가 내리면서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는데, 이런 모든 현상들이 일단 어느 정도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예측이 되어 있었다. 그게 바로 구운시대의 기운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역시 풍수 구운시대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좀 흥미롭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재밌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풍수의 기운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현재는 구운 시대고요. 구운은 불, 화의 시대라고 말씀드렸는데 1운부터 9운까지 있어요. 어떤 분이 전에 댓글에 구운 시대 지나면 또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 1운으로 바뀌어요. 20년씩 해가지고 총 9번이 바뀌어서 180년마다 한 바퀴씩 이렇게 돌고요. 다시 한 바퀴 돌으면 이제 360년이 되는데 360년이 되면 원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인물이라든지 큰 사건이 360년이 되면 다시 한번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풍수 구운의 이 주역의 괘상을 보면 주역 8개가 있잖아요. 주역 8개의 괘상을 보면 그 중에서 이 구운 시대는 리괘입니다. 리. 리라는 것은 이제 한자로 쓰면 우리가 이 리자, 떠날 리자인데 이게 다른 말로는 분리, 분리라는 것은 뭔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별, 이별도 역시 헤어지는 거잖아요. 분리, 이별, 이런 기운이 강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핵심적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불화의 기운이 뭐냐? 이게 바로 전쟁, 갈등, 투쟁, 그리고 문화, 혁명 이런 거하고도 연관성이 어느 정도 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불이 바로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주역의 8개 건곤, 감리, 뭐 건곤, 감리는 이제 우리 태극기에 있는 건데 건손, 감곤, 손태, 이진 뭐 이렇게 있죠. 그런데 건태, 이진, 손감, 간곤 이렇게 있는데 일단 이 구운시대의 개상은 니케라고 했는데 이 니케는 뭐냐면 이것은 주역의 개상으로 했을 때 이거는 양효고 이거는 음을 나타내고요. 음효, 이것도 양효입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에 있는 음의 기운, 이 음효를 잘 봐야 되는데 이것은 바로 누구를 나타내냐면 주역에서 말할 때 둘째 딸, 딸을 나타냅니다. 딸을 나타내고 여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면 육식갑자가 있죠. 육식갑자가 있는데 육식갑자도 상원갑자가 있고 중원갑자가 있고 하원갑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하원갑자의 구운시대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운시대의 하원갑자 마지막에는 둘째 딸 여성, 이 여성한테 기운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 여성들의 기운이 마지막으로 여성들의 힘이 극단적으로 강력해지고 세지면서 그 다음에 여성의 기운이 이렇게 꺾이게 되고 다시 남성들의 기운이 상승하는 시기로 바뀌게 된다. 결국 이 구운 시대는 주역의 리계가 나타내는 것처럼 여성의 기운이 강력해지는데, 그러면 이 여성의 기운이 강력해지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 것이냐? 여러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세상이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지금 유럽 같은 경우는 EU의 그 의장인가요? 그분이 여성이죠. 그리고 지금 미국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국은 지금 해리스라는 여성분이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왔어요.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이 리케가 상징하는 게 여성을 상징한다. 그러면 이 해리스의 기운이 앞으로 여성이기 때문에 이 리케가 상징하는 기운으로 놓고 봤을 때는 미국도 역시 이 해리스 후보가 어느 정도 지금 인기를 얻고 있고 트럼프 후보하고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 이분이 대통령도 가능하다. 왜? 기운의 흐름이 기운으로 흘러갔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트럼프 후보하고 해리스 후보의 호불호를 떠나서 지금 기운 자체가 해리스로 지금 갑자기 흘러가는 느낌이 나는 게 결국 풍수 9운 시대 이 개상으로 봤을 때 여성한테 기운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까운 또 중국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국은 지금 시진핑이 지금 후계자를 결정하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다 후계자를 결정했었잖아요. 그러면 시진핑의 부인인 펑리위안이 어쩌면 저는 시진핑의 대타로 나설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진핑의 후계자로 어쩌면 펑리위안이나 아니면 뭐 시진핑이 딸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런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고, 러시아도 푸틴의 딸이 있어요. 푸틴. 이 푸틴의 딸이 있는데 이 딸도 지금 베일에 가려졌는데 푸틴도 지금 누가 후계자가 될지 몰라요. 종신 대통령이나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러시아도 이 딸이니까 이 여성의 기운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북한을 보도록 할게요. 북한은 누가 있죠? 지금 김주애라고 지금 후계자 수업을 하고 있죠. 여기도 딸이잖아요. 여기도 여성이에요. 아직 어린아이이긴 하지만. 그러면 지금 미국, 중국, 러시아, 북한, 유럽은 뭐 여성 지도자가 많고요. 그리고 방글라데시 여자 총리가 좀 쫓겨났죠. 뭐 헬기 타고 도망을 갔는데 어쨌든 이 여성의 기운이 이 구운 시대는 좀 더 강해질 것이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여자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커진다. 그리고 중국, 러시아, 북한 여성 지도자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여성의 힘이 강력해지고 잘 이끌어가면 좋은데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여성은 음의 기운이잖아요. 그죠? 여성은 음기란 말이에요. 음의 기운인데 이 구운 시대는 반대로 불의 기운이에요. 그럼 양의 기운이잖아요. 음과 양이 조화를 잘 이루면 상관이 없는데 여성이 만약에 대통령이나 리더가 되면 그 기운하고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잘 이끌어갔을 때는 상관이 없고 조화가 잘 됐을 때는 나라도 잘 이끌어가겠지만 그게 안 되고 기운이 잘못 부딪히게 되면 이때는 수화 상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운 자체가 부딪히기 때문에 결국은 혼란스러운 상황이 발생하는데, 그럼 과거의 구운 시대는 그럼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유럽, 미국, 그리고 중국과 일본, 우리나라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불, 전쟁 이런 걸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그런데 중동 지역에서 이스라엘과 뭐 이란이 전쟁이 붙을지 안 붙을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거의 일촉즉발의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5차 중동 전쟁이 발생한다. 아니면 세계 3차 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풍수 구운 시대는 이 갈등과 또 가족 간의 이별, 분리, 이게 다 전쟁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굉장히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구운 시대 유럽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금으로부터 한 180년 전입니다. 180년 전. 물론 그 이전에도 구운 시대가 있었는데 그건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할게요. 유럽 같은 경우는 프랑스 같은 경우 지금 프랑스는 올림픽을 하고 있는데 이 프랑스 같은 경우는 혁명을 상당히 많이 했죠. 그래서 이 구운 시기에도 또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독일도 역시 혁명이 발생했고요. 이게 뭐예요? 그동안 있었던 것을 다 뒤엎는 거죠. 결국 이거는 갈등과 투쟁, 일종의 이것도 전쟁이죠. 이런 기운이 있었다는 거죠. 그럼 미국은 무슨 일이 있었냐? 미국은 남북전쟁이 있었습니다. 남북전쟁이 약 4년간 있었죠. 그래서 구운 시대에는 미국 역시 전쟁이 일어났었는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공화당과 민주당이 어때요? 서로 극심한 대립을 하는데 공화당도 보면 한 40%에서 40, 한 2, 3%는 고정층이 있고요. 민주당도 역시 40%에서 뭐 40, 한 3%, 2, 3% 비슷합니다. 이거는 바뀌지 않아요. 미국도 보면 극심한 대립, 완전히 패가 갈라져 있습니다. 이때 남북전쟁이 일어난 것처럼 그때는 남과 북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지금은 공화당과 민주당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 약 한 15%, 10%에서 15%가 중도층에서 미국 모든 것을 결정을 하죠.
근데 지금 역시 공화당과 민주당이 전쟁 아닌 전쟁을 벌이고 있다. 그런데 미국 역시도 이 구운시대, 불의 시대에는 국력이 지금보다는 쇠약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중국을 볼까요? 중국은 1, 2차 아편전쟁이 있었는데 2차 아편전쟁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영국한테 완전히 그 애로 사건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학교 다닐 때 많이 배웠죠. 애로 사건으로 인해서 2차 아편전쟁이 일어나면서 중국이 거의 이제 패망의 길로 들어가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발생한 게 아편전쟁입니다. 그럼 일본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본 같은 경우는 페리 제독이 강제 개항을 시켰죠. 그래서 개항을 해서 일본이 이제 이 문물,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그 이후에 이제 메이지 유신이 명치 유신이라고 하는데, 메이지 유신을 하게 돼서 일본이 이제 뭐 문화라든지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제국주의로 가는 토대를 마련한 거죠. 그래서 일본은 개항을 했습니다. 얼자처럼 써 있네요. 일자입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도 새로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고 군국주의로 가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 우리나라 조선이죠, 이때. 조선은 어땠을까요? 임술년에 임술봉기가 있었어요. 민란, 이게 구운시대인데 그 전부터 삼정이 문란해서 안동김씨, 풍양조씨 세도 정치를 하면서 완전히 조선이 이제 망하는 길로 가기 시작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임술봉기 이후서부터 그 이후에 이제 고종이 이제 임금이 되고 완전히 조선도 이제 망하는 길로 가죠. 이게 다 이 구운 시대에 세계 주요 나라에서 발생한 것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 이제 뭐 역사 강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역사 시간은 아니어서 이런 문제가 있었다. 결국 이런 문제가 구운 시대에 폭발적으로 일어났는데, 앞으로 지금 이제 구운 시기가 올해부터잖아요. 앞으로 20년 남았는데, 전에도 이제 어떤 분이 뭐 구운 얘기를 이렇게 매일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구운 이제 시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20년 동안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몰라요. 그래서 사실 이런 기운이라든지 역사라든지 계속 반복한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을 잘 연구를 하다 보면 앞으로의 세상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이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모든 것은 반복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똑같이 반복하지는 않지만 일단 이런 기운 자체가 변하면서 반복을 해요.
그 반복하는 게 똑같이 반복 안 한다 해도 비슷한 흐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이 구운 시대는 갈등과 전쟁 이런 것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문화적으로 아니면 우리가 경제적으로 또 IT 컴퓨터 또 전기차 이런 뭐 사회 전반적으로 대변혁, 대변화가 오겠지만, 일단 그 전에 이런 아주 갈등과 전쟁과 혁명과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새롭게 발전하기도 했지만, 이런 갈등으로 인해서 결국 가족이 해체가 되고 분리가 되고 이별이 되고 이런 경향도 구운 시기에 굉장히 강해질 겁니다. 특히 이 미국의 갈등이 이때도 전쟁이 끝나고 이제 이런 시기에 봉합이 돼서 미국이 강대국으로 들어섰지만, 결국 이 구운 시기에 미국의 갈등이 최고조로 지금 올라가게 될 것이다. 그로 인해서 전 세계에 엄청난 파장을 줄 것이다. 그리고 이 공화당과 민주당, 이때는 남과 북이 싸웠지만 지금은 공화당과 민주당이 싸우고 또 남자 대 여성, 남성 대 여성이 싸우게 되는 이런 시기가 도래하게 됨으로써 결국은 전 세계가 혼란의 시대, 혼란의 시기로 접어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풍수에서는 구운 시기를 제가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이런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과 앞으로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 기운적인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지리적인, 지형적인, 정말 풍수 자체적인 특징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좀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말을 좀 많이 하고 상담하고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항상 좀 목이 좀 잠겨 있다는 점, 그 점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